정말 오랜만에 돌아왔다. 올스타 타워 디펜스. 이번에도 올스타리 업데이트를 했던데? 업데이트를 했으면 배너가?
안녕하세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어, 신캐 맞겠지? 이 신캐인지 아닌지 분간이 안가? 어, 일단은 내가 모르는 거니까 뽑겠습니다. 아, 나 거지 됐어. 아, 이거 이번에 잼 나오는 코드 이거 있다는데 써볼까 이거? 아, 코드를
아니야.
아, 맞다, 쓴 거구나. 이게 원래 잼이 천이백오십 개인가? 엄청 주는 건데 이미 썼구나. 아, 오케이, 현질해야겠다.
이제 제 겁니다.
어, 나는 리뷰를 해야 되니까는 뭐 어쩔 수 없는데 안 나오냐? 잠깐만. 어, 일단 일 트 실패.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니야.
와, 올 삼성. 역시 삼성.
어림도 없다. 암!
야, 이거 설마 이거 올스타 오랜만에 왔는데 천장 뚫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서 천장이란 예순 번을 뽑으면 오성을 확정으로 주는데 이것을 천장이라고 한다. 한마디로 운이 엄청나게 안 좋다는 소리다.
이거 두 번 연속으로 안 나오면 천장인데 이거? 에이, 설마 안 나와, 안 나오네? 와, 천장이다. 야, 드디어 얻었습니다. 야, 올스타 신고식부터 무섭구만 이거. 공속 오 초에 범위 십오에 피해량 천이요. 일단 요거랑 내가 신캐를 하나 더 뽑아놨었거든요. 여기 어디에 있었는데, 아, 왔다, 이거다. 자, 요거까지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토리 모드 국내 스테이지 가보려고 그랬는데 뭐죠 이거? 업데이트 네 번 할 때 동안 스토리 모드 안 나왔는데, 야, 신규 스토리 모드 드디어 나왔다. 자, 일단 신캐 두 개 있는데, 아, 이거 뭐부터 볼까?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
Later.
오케이, 이거다. 잠깐만, 데미지 천이라서 좋아했는데 범위 상태가요? 잠깐만요. 잠깐만, 손이 이게 실종되는데요? 아니, 뭐 보이지 않는 속도로 손을 막 쏜다 그런 건가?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한 다섯 번? 어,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 야, 근데 범위 좀 어떻게 해줘 이거? 범위가 이게 말이야? 이거 이펙트가 보이는 것보다 범위가 짧은데요? 잠깐만.
뭐, 뭐였지? 뭐였지?
이거 이펙트랑 범위가 다른데요? 이거 사기치지 마세요 개발자님. 어디서 사기를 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삼 업그레이드 하면은 어, 바뀌었다. 범위다.
징.
요거는 무슨 애니죠? 이거 아시는 분들, 오 뭐야, 이거 잘못 맞으면 눈뽕인데?
아, 내 눈!
아, 눈뽕. 자, 일단은 그러면은 full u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범위.
이거나 먹어라.
자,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만 육천. 와, 상당히 셉니다. 자, 그래 두 번째 캐릭터. 야, 시간이 얼마 없다. 오 분 안에 끝내야 된다. 와, 빛빛 열매. 빛빛 열매 아닌가? 이거 키제로 아니야? 내가 요즘에 원피스를 너무 많이 봤나? 일단 피해량 육백이십인데 일 렙부터 사거리가 굉장히 큽니다. 자, 그 다음에 full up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거리가 잠깐만. 범위 칠십에 공속 칠에 피해량 만 팔천.
자, 일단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신규 스토리 모드를 돌기 이전에, 자, 신규 스토리 모드 돌기 이전에 이번 여기 있는 거, 야, 이거를 제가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이거를 지금 무기 레벨 보시면요, 육십사 레벨, 육십삼 레벨, 육십구 레벨, 오십오 레벨, 오십오 레벨. 지금 뭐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전설도 많고 여기에다가 지른 것만 한 칠만 잼? 뭐 아무튼 일단 질렀으니까 열심히 했는데 그 결과 사탕이 이십이만 개. 와, 나이트메어 루피인가? 여기 삼만 개짜리라 가지고 요거만 얻을까 했는데 이제 오성 경험치가 오백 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얻으려고 이십만 개를 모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보니까 만 오천 개로 그 호박 캡슐, 요거 원래 여기서 팔던 거, 요거를 만 오천 개 살 수 있는데 저 효율이 너무 안 좋아요. 어, 차라리 여기에서 돈 주고 사지. 야, 일단은 요거를 사자. 막 눌러. 난타 난타, 사탕 없어진다. 자, 이렇게 해주고 스킵을 해주면은 야, 오성 경험치가 넘쳐나. 대박이야 이거. 야, 역시 사탕을 모은 보람이 있군요. 참고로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십이만 개 중에서 딱 이만 개 쓴 겁니다. 자, 나이트메어 루핀지 뭔지 요거까지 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업데이트 된 지가 언젠데 드디어 얻는다. 이거 이제 얻는 장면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안 뽑았어요. 자, 합성. 와, 이제 하다하다 경험치가 육성이 나오냐. 잠깐만요, 이거 뭐죠 이거? 이거 너무 커가지고 사진이 한 번에 안 들어가는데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요거를 갖다 한번 레벨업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ter.
자, 일단 이렇게 레벨을 전부 다 만렙을 찍어줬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얘도 만렙, 이것도 만렙, 이것도 만렙이어야 되는데 이게 뭐냐?
뭐지?
어, 잠깐만, 야, 백오십 렙 맞는데? 이거는 오류입니다. 네, 이거 오류고요. 네, 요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개발자님 이거 난이도 잘못 만든 것 같은데요? 자, 원래는 이제 이쯤에서 끝 했어야 됐지만은, 네, 신캐 하나 더 나왔습니다. 바로 보라색 빡빡이. 자, 보라색 빡빡이가 나와가지고 이번 이거는 뭐냐 이거?
안녕하세요.
잠깐만. 카운트다운 두 시간 십오 분? 뭔가 들어가면은 시공의 폭포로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뭐지 이거 동굴인가? 뭐 일단 저거는 두 시간 십 분 후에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신캐 오성 빡빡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신캐가 맞나 이거? 나만 모르는 건가? 일단 육백 원짜리 빡빡이 한번 깔아보도록. 잠깐만요. 데미지가 이천이백이요? 여러분들 참고로 이거 일 렙 기준이에요. 어, 일 렙 기준 데미지가 이천이백이야.
안녕하세요.
야, 잠깐만. 야, 머리가 먼저 가는데?
탈모!
머리가 먼저 가고 나서 몸이 따라온대요. 야, 역시 빡빡이는 머리가 본체야. 자, 바로 일 업글 해보면은 데미지 사천팔백, 다음 업글 때 데미지가 사천오백이 늘어요. 이게 딜량이 맞나 이게. 일단 이게 단일이라 가지고 데미지가 높아도 별 상관이 없긴 한데 만약에 여기서 범위가 된다? 그러면 사기. 텔레포트 해가지고 그냥 때리는데요? 야, 잠깐만. 머리에서 빛났잖아 지금. 자, 진짜 마지막 업그레이드까지 해주면은 피해량 삼만 오천. 어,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강화하고 나서 스토리 모드 깨면은 깰 수 있나?
자, 일단 무한 버프 걸어주고요. 그럼 이제 우리 보라색 빡빡이의 데미지는
이게 무슨...
만렙 기준 이십이만. 이거 난이도가 정상이 아닌 이유가 있었네. 캐릭터가 더 정신 나갔어. 야, 잠깐만. 근데도 밀려? 딜량 이십이만도 밀려? 자, 그 다음에 보스 체력이 이거 이천만이지? 이천만.
Later.
아, 오케이. 깼다. 충분히 깬다. 야, 이거 그냥 거의 무조건 신캐가 있어야겠는데요, 이거? 무조건인데? 오케이. 자, 일단 오늘은 올스타 타워 디펜스 정말 오랜만에 와봤는데요. 야, 역시 다시 와도 진짜 상상을 뛰어넘는다 진짜. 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결론은 뭐다? 빡빡이가 최고다.